안녕하세요. 달신사의 밤토리 사장입니다. 제가 12월부터 새롭게 기획한 코너가 있는데요. 바로 주변의 러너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는 건데요. 러닝에 관한 모든 이야기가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또는 부상 관련 주제가 될 수도 있고요. 인생 러닝화는 무엇인지 다양한 주제로 인터뷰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주인공 첫 번째 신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올해 30살이고요. 그리고 직업은 수영 강사로 일하고 있고, 뛰게 됐는데 좀 욕심이 생겨서 그 요즘 근래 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모시게 된 이유가 같이 수영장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시게 되었고요. 제가 여기 오픈했을 때 연락이 왔었습니다. 이제 러닝을 시작했다 그래가지고 한번 발분석을 받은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오랜만에 다시 한번 만났다가 최근에까지는 계속 중간중간 연락하면서 지냈었습니다.
네네네.
첫 달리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아, 맨 처음에는 제가 한 5월쯤에 철인 3종 체험판 느낌?
그냥 맛보기 정도가 5월달.
네, 네, 맛보기. 네. 그게 그렇게 한번 뛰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5월달에 한번. 뭔지 알지?
네, 이 강한 사람이 되는 느낌이고 뭔가 그래가지고 아, 그때 이후로 뭔가, 아, 잘하고 싶다, 달리기를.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철인 3종 대회도 나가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한 7월 달부터 좀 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뛴 거는 이제 7월부터 뛰게 되었고 4, 5개월 된 거잖아요.
네, 네.
본격적으로 한 거는 4, 5개월 정도 됐는데 기록이 너무 좋아.
네, 그쵸.
되게 기록이 어떻게 되셨죠? 10km?
43분 40 몇 초인가? 43분 40 후반대.
그러니까 이게 10km에 43분 정도면 와, 진짜 엄청 대단한 거거든요.
네. 아, 근데 저도 욕심이 나가지고 열심히 했던 거지. 그래서 저 그 기록 찍고 바로 자랑하러 왔잖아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너무 밝은 표정으로 러닝화 하나, 알파플라이를 하나 같이 구해다 주고 해서 아주 밝은 표정으로 오길래 아, 일을 냈구나 저 친구가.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날 매니저님 말고도 달리기 한다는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다 자랑을 하자고.
자랑을 했어요.
네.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뛰어보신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4, 5개월 진짜 본격적으로 했다고 해도 여름이 껴있었으니까 또 많이 달릴 수도 없는 상황에서 11월 달에 43분이라는 기록을 내기가 정말 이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40분대 초반은 저도 현재는 못 달립니다. 그렇게 하다 무릎이랑 발목 나갈 것 같아요.
점점 좀 잘 뛰어가는 걸 보는 게 재밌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성장하는 재미가 있죠.
그래서 막 안 뛰어도 막 자꾸 들여다봐요, 이 나이키 어플을. 아, 이렇게 뛰었었지?
<laughs> 내가 뛰었었고 기록이 어땠었고, 그러니까 페이스가 빨라지는 게 보이니까 재밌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딱 시작하고 이제 아무래도 초심자니까 좀 성장이 좀 보이더라고요, 눈에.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좀 그게 좀 재밌었어요.
그때 재밌어.
예.
근데 저는 이제 기록을 중요시하는 러너기보다는 이제 건강 생각하면서 조금 fun run 지향을 하는 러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초반에는 그게 너무 재밌어서 빠졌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알잖아요. 페이스가 내 몸 컨디션이 안 좋으면 올라가지 않을 때 난 너무 이제 내 자신 실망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때.
<laughs> 아, 참. 내가 그래서 건강해지고자 내가 운동하는 건데 이렇게 스트레스를 내가 받아야 되나?
맞아요.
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뭐 추구하는 방향과 재미는 개인적으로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다시 돌아가면 처음에는 그 재미로 뛰었는데 그 재미를 느끼는 그 구간이 그렇게 오래 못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치, 그치.
그 처음에는 이렇게 재밌게 뛰다가 어느 순간 그 어플을 자꾸 확인했다 했잖아요.
아, 맞아. 네.
아니 분명히 오늘 나 가서 내일 어플 확인해야 되는데 오늘 못 뛰었어.
응, 응. 아, 기록이 안 나왔어.
아 그러면 예 그러면 아 오늘 망했네 이러면서 집에 가는 거예요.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마음을 한번 내려놨어요. 마음을 한번 내려놓고 원래는 아 막 무조건 빠르게 뛰어야지 내가 성장하는 줄 알았는데 느리게 뛰어도 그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맞지, 맞지, 음. 아, 맞아요.
네,
이거는 저는 되게 경험했어요.
네. 그러다가 마음을 좀 놓고 좀 즐기면서 뛰니까 그 또 이제 성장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느리게 뛰면 빨라진다라는 말을 저도 처음에는 이해를 안 갔어요.
어, 그니까요.
왜냐면 항상 어느 정도의 운동 강도를 해야 여기서 성장이 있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 말이 내가 뛰어온 거리랑 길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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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 보니까, 마일리지가 쌓이다 보니까, 아, 어느 정도 조깅 페이스는 알아서 좀 빨라지는 거구나. 뭐 이렇게 저는 느꼈거든요.
네.
그러면 그 기록을 가져다 준 신발이 있을 텐데, 네, 뭐 신고 뛰셨나요?
어, 네. 저는 그 아식스 메타스피드 그 뭐 스카이
메타스피드 스카이 82 43분의 기록을 가져다 준 신발이네요.
네. 네. 아주 이쁜 녀석이죠.
아, 저도 이거를 신어봐서 아는데 진짜 반발력만큼 진짜 미쳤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처음에는 좀 다리가 아프더라고요. 그 정, 정강이 뒤쪽?
아, 아프지, 아프지.
정강이 쪽이 처음엔 좀 아팠는데 뭐 신발끈 잘 매고 네, 좀 익숙해지니까 네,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맞아. 저는 이거가 이제 무게를 아예 좀 줄여버렸잖아요.
어, 네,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갑피도 너무 얇고 이제 힐 컵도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특히 베이스도 좀 좁다 보니까 저는 이게 확확 돌아가더라고요, 발목이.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한 달린 지 1년도 안 됐을 때, 그래서 또 무게도 많이 나갔을 때 신었다 보니까 부담이 너무 좀 커서 저는 이게 좀 안 맞았던 기억이 있는 신발인데 다행히 잘 맞아서 좋은 기록을 냈다고 하니까 워낙 운동을 꾸준히 잘 했었기 때문에 좀 따라오는 경우고, 이거는 개인 차가 있는 거지 꼭 초보자가 신으면 된다 안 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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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확실한 건 있어요.
뭐야?
빨라진다.
아니, 그거는 저도 이제 너무 느꼈어요.
네.
제가 처음에 이거 신고 이거랑 베이퍼플라이 신고 너무 즐거워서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내가 평상시에 뛰던 페이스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신나가지고 쿵짝쿵짝 하면서 막 뛰다가 <laughs> 발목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다가 내 페이스가 아닌데 자꾸 빨리 뛰다 보니까 무리해서 다친 거지, 개인마다 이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이 보고만 있어도 뭔가 미소가 지어져요. 이게 아, 예, 이뻐, 이뻐, 이쁘고.
그리고 진짜 이뻐. 이뻐, 이뻐. 그리고 저번에 발분석 받았을 때 그때 이제 필요하다고 한 게 슈퍼 트레이너.
네.
그러니까 이건 레이싱 하니까 매일 신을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왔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한 게 이게 디베이트 나이트 2였는데 요건 어땠어요?
네. 일단 제가 원래 신던 신발이 그 뉴발란스 레벨 V4 신었었는데, 그거는 그냥 맨 처음에 구매했던 이후로 그냥 신었었는데, 그 단점이 있더라고요.
V4. 네.
이제 한 이제 오래 뛰고 싶어, 잘 뛰고 싶어, 오래 뛰고 싶어서 한 20km 넘게 뛰면 좀 딱딱해지는 게 느껴지고, 네.
midsole이 약간 워낙 말랑말랑 거리니까.
네. 근데 저는 사실 이전에는 아, 신발이 다 거기서 거기지. 이렇게 두꺼운데 뭐 10km용이 어디 있고 20km용이 어디 있어 이 생각이었는데 아, 확실히 그 넘어가니까 그 느껴지더라고요, 발바닥에서. 그래가지고 아, 그 쿠션이 있고 그 좀 이제 길게 뛸 때 신을 수 있는 신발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추천해 주셔서 신어봤는데 확실히 그 전에 신던 것보다 쿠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나가는 힘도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반발력이 좀 더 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거의 이렇게 이걸 신지 않을까.
맞아요. 이게 딱 그런 용도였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거였어요.
네, 네,
왜냐면 이거는 이제 내구성이 좀 아쉬우니까 맨날 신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이건 outsole이 되게 두꺼워요.
네,
그래서 접지력도 좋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뛰기에 정말 좋고, 그다음에 잘 안 닳고, 그다음에 쿠션도 있고 카본화도 있기 때문에 대회용 준비하는 신발에 트레이너, 그래서 조깅부터 대회 준비까지 모두 가능한 이제 전천후 러닝화라고 부르잖아요.
네.
예, 슈퍼 트레이너입니다. 이것도
알파플라이 한번 신어보고 싶어요. 어때요?
아직 안 신은, 개봉을 안 했어요?
네, 네. 아직 안 신어봤어요. 아직 얘가 뭔가 있으니까 뭔가 안 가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초보 러너고, 저는 이제 10km 달릴 때에는 4분 후반 정도 페이스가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알파플라이를 제가 생각보다 놀랬던 점은 안정성이 되게 좋아.
아, 그래요?
<laughs> 생각보다.
아,
저는 이제 레이싱 하면 이제 이거랑 베이퍼에 조금 많이 조금 되어서 아, 이제 또 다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러닝화 리뷰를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회 나갈 때만큼 레이싱을 좀 신자 이런 주의예요.
네.
어쨌든 기록을 아예 신경 쓸 수는 없으니까, 신경을 아예 안 쓸 수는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달렸는데 제가 아까 평균 조깅 페이스가 10km에서 20km 달릴 때 한 6분 정도 페이스라고 했잖아요. 그냥 가뿐히 5분 정도 페이스로 나오더라고요.
음,
그냥 난 똑같이 평상시에 뛴다라고 생각했는데 쉽게 5분까지는 도달을 해요.
아,
그리고 나서 이제 평상시보다 빨라졌으니까 호흡이나 이런 거는 힘들어.
아, 그쵸, 그쵸.
네, 힘든데 발은 알아서 지가 굴러가.
몸은 지치는데.
그리고 뛰고 나서의 부상 이슈라든지 뻐근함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제 2년 가까이 러닝을 하면서 제가 단련이 좀 되어 있었을 수도 있고 체중도 거의 10kg 정도 제가 빠졌으니까, 그래서 그때와랑은 좀 완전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때 이걸 신었을 때랑 지금 알파플라이 3를 신었을 때는 확실히 좀 더 나에게는 알파 3가 좀 더 안정적이다. 굉장히 많이 비교하는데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반발력도 비슷하고 쿠션도 비슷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평가를 하고, 무게는 이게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요게 조금 장거리 뛰었을 때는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근데 알파는 그게 있잖아.
아, 그래요? 음,
통통통 여기 에어가 있잖아요.
아, 그냥 뭐, 여기 앞에 뭐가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정확하게 딛는 사람들, 이 착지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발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무게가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진다라는 리뷰를 제가 들었었어요.
아, 그래서 제 작전이 지금 사둔 거를 이렇게, 네, 사둔 거를 두고 얘를 신다가 이제 그 정체가 오면, <laughs> 기록의 정체가 오면 쓱 꺼내서 이제 한번 신어보려고.
작전이 있어요? 네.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얘 탓은 아니고 제 탓이겠지만, 정체는.
근데 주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미세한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둘 다 좋은 레이싱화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평상시에 잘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또 안정성에 대한 이슈 때문에 잘 안 신는 편이에요.
그쵸, 비싸요, 비싸.
데일리 그냥 안정적인 걸 약간 선호하는 편이어서. 그치만 대회 때만큼은 신고 나간다.
네. 욕심이 나니까.
이번에는 지금 뭘 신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날씨가 눈이 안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눈이 오게 되면 저는 그냥 조깅으로 즐기다 올 겁니다.
맞아요.
아예 그냥 funrun으로 그냥 뛰는 데 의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따뜻한 데일리 러닝화 1080 V14나 아니면 매그니파이 2나
위험해, 위험해. 음. 그 얼마나 남았다고 하셨죠?
어떤 거?
그, 네.
대회? 대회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아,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14일이에요. 네, 시즌 마감 마라톤. 네, 여의도에서 하는 건데 그게 하프 이번 나가고 그냥 뭐 운동하러 나가는 거고, 네, 올해 그냥 좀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음, 그쵸. 훈련, 훈련. 맞아.
그리고 이번 말에 또 트레일 하나 더 남았어요.
어, 진짜요?
네.
오, 어디, 어떻게 나가세요?
대전 우문산?
오,
보문산? 우문산? 우문산 맞아요?
보문산.
보문산. 보문산 트레일 대회가 있는데 15km입니다.
음, 음,
그거는 이제 제가 처음 도전하는 거여서 트레일은 그냥 그것도 되게 안전하게 그냥 분위기 한번 느껴보고 대회는 이렇구나 이런 그냥 그런 차원에서 맛보기.
아, 예, 그니까요. 음, 저도 트레일 나가보고 싶어요.
같이 갈래요?
저는 원래 등산 시작한, 아, 뭐야. 러닝 시작한 이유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전 등산을 좋아하는데, 네, 네.
음. 그러니까 오늘도 아크텍스 입고 오셨네.
근데 이제 데일리로 등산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맞죠?
뭐 산을 또 가야 되고, 뭐 이제 퇴근하고 가기엔 또 무리가 있고 해가지고, 등산을 잘하고 싶은데, 설악산을 가는데, 뭐 오색 코스로 가는데, 뭐 몇 시간에 가고 싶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음.
뭔가 그런 거 있더라고요, 또.
근데 워낙 그 자신과의 경쟁을 약간 좀 즐기는 타입인 것 같긴 해.
잘 타고 싶은? 그런가요?
예. 그러다가 나중에 조금 이제 한계가 오면 이제 좀 재미를 붙이려고 하는 약간 그런 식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등산 잘하고 싶어서 그런 시작한 이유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트레일 러닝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관심이 가고.
네.
맞아요. 저 똑같아요. 저도 러닝을 하다 보니까 어느 때는 등산을 가고 싶기도 하고 산을 뛰어보기도 싶고.
음, 맞아요.
근데 나중에는 트레일 러닝이 붐이 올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면 맨날 이렇게 뛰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러너의 인구는 되게 많이 폭발적으로 늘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젊은 사람들이나 여기에서 또 뭔가 한계를 더 부딪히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트레일 쪽으로 많이 넘어오지 않을까.
음. 아, 그래서 하나 더 사야 돼, 신발을.
트레일 러닝화요?
네.
여기 있어요.
아,
<laughs> 세 개를 샀어요.
어,
올해. 등산화, 러닝화, 그 다음에 트레일 러닝화.
네.
다 호카 거 샀어요.
음, 아, 진짜요?
네, 호카가 워낙 또 유명하더라고요. 트레일 러닝화 쪽에서 스피드고트인가? 이게 평점 1위예요.
아, 아, 네.
런리핏 사이트 리뷰 보면 인기도 1위, 그리고 평가 점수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점수를 아주 후하게 받아가지고 추천수 1위 2를 받아가지고 신었어요.
음,
그리고 난 발볼이 넓은데 와이드 핏이 나와.
음,
그거 해서 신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클리프튼도 사고 <laughs> 러닝화도 사고.
너무 많이 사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뭐 컨텐츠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음.
등산화도 카하투? 카하투가 호카 거 있는데 발볼이 그나마 좀 이렇게 넓게 나온 게 있어요.
어, 들어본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카하투도 이번에 한번 질렀습니다. 겨울 사냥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좋아요. 너 나중에 같이 갈까요?
진짜로 이 말만 하지 말고 나 진짜 좋아해요.
네, 저 가고 싶어요.
등산도 좋아하고 트레일도 좋아하고 러닝도 좋아하고.
아, 네.
잘 맞는데 서로 바빠가지고 <laughs> 근무 시간대가 달라가지고.
네, 맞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번 진짜 날 잡고 그때 다시 뭐 촬영을 그냥 뛰는 걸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어느 산 갈까요?
일단은 동산부터 시작해야죠. 여기 뒷산 이제.
아, 근처. 네. 아, 안 그래도 최근 영상에 그 산,
그쵸. 그거 거기에 거기.
네.
소나무가 다 부러져 있고 눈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제가 영상 다 챙겨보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꾸준히 계속 관심을 가져주세요. 네. 평상시 어떻게 훈련하고 그러는지 좀 궁금한데.
원래는 그냥 이제 대중 없이 뛰다가 하루는 천천히 뛰고 하루는 빨리 뛰고 또 하루는 오래 뛰어보자, 길게 뛰어보자.
음, 음, 인터벌도 하고 LSD도 하고 그다음에 뭐 이지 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혼자 뛰니까 그 인터벌 하기가 조금 이제 그 벽, 이제 뭔가 벽이 있었는데 최근에 한번 해봤어요.
음,
얘를 신고.
아, 인터벌을.
네, 근데 뭔가 재밌더라고 인터벌. 또
막 심장 터질 것 같지 않아요?
진짜 힘들었는데 뭔가 그 이겨내는 네,
음. 아, 또 그런 맛이. 그러니까 기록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그냥 이런 러닝을 좋아하는 게 확실히 딱 보입니다.
맞아.
저는 그런 정반대. 왜냐면 심장 터질 것 같아서 나중에 또 하기 싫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자꾸 이제 내 자신과 너무 싸우다 보면 아, 난 건강하고자 뛰는 건데 그냥 아예 천천히 뛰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나가고 싶고. 그래서 요즘에 좀 걱정인 거는 안 쉬고 싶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저는 그래서 처음에 주 3회를 되게 잘 지켰어요. 월수금, 주말엔 푹 쉬어주고 이랬는데 요즘에 월화수목 금토 가끔 막 진짜 비 오거나 눈 많이 오거나 이럴 땐 등산을 가거나 그때도 안 쉬어.
네. 음, 오,
그래서 족저근막염이 올 것 같아.
아,
아, 살짝 아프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내일 모레가 또 대회다 보니까 이틀째 지금 안 뛰고 있어요.
쉬어야죠, 쉬어야죠.
아, 발보 때문에. 근데 이거는 되게 운동 중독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달려야지 약간 성취감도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아, 저도 공감해요, 근데. 저는 거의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주말 하루 이렇게 뛰는데, 월수금에는 물론 어떻게 잘하면 뛸 수 있겠지만, 그 뛰기가 좀 힘들어요.
뭐 근무하는 여건상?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래서 화요일, 목요일 되면은, 아싸, 오늘 뛰는 날이다 이러면서 뭔가 그런, 네, 그 빨리 뛰고 싶은 느낌.
기대감. 아, 맞아. 그 느낌 있지.
네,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 이게 퐁당퐁당 하면 기록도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맨날 뛰면 실력이 빨리 늘 것 같지만 사실 휴식기가 없으면 회복이 안 된 상황에서 뛸 때 뭔가 되게 나도 모르게 버겁다는 생각이 드는데 휴식 몇 번 의도치 않게 제가 하다가 다음에 뛰잖아요. 그럼 기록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 맞아요, 맞아요.
페이스도 좀 잘 따라오고. 그래서 중간중간 쉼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상이 입을 수도 있고.
근데 저점 천천히 뛰고 살살 뛰는 사람은 뭐 주 4회, 5회도 뛰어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주 7을 뛰면 안 된다.
그렇죠. 어, 그래서 전 그 마일리지를 좀 올리고 싶은데, 네.
월 마일리지. 음,
그러다 보니까 좀 20km 이상 뛰는, 길게 뛰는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화목 뛰면 주말 중에 하루는 뭐 10, 10 뛰었으면 한 15에서 20 정도 뛰면 괜찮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저도 그래서 주말에 아무것도 없는 날, 이런 때는 20km에서 25km도 이렇게 뛰어보고.
음,
근데 다음날 이제 오후에 이제 발이 잘 <laughs> 안 움직여.
맞아요. 어, 맞아요. 다리가 부하가 그 20km 넘게 뛰면 다음날에 다리가 좀 피곤하더라고요, 확실히.
음, 음, 그래서 무조건 쉬어줘야 돼요.
네,
예. 수영에 대한 장점과 지금 러닝을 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러닝의 장점 그리고 특징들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떤 게 좀 다르고 어떤 게 좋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가장 큰 거는 요즘 같은 날에는 이제 춥잖아요, 또.
음. 아, 그렇죠. 날씨가 추우니까.
수영의 장점은 이제 겨울 되면 오히려 추워서 수영을 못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니까 그런 이제 환경적인 영향을 덜 받는다.
제약이 그렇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상관없죠.
네, 네,
그냥 안에서만 하니까.
맞아요. 근데 또 이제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은 이제 꼭 수영장을 가야 되고 뭐 수영장 시간에 맞춰야 되고 뭐 또 네, 또 어느 날 가면은 자유수영을 가도 사람이 너무 많을 때도 있고 뭔가 그런 제약이 있는데 또 달리기는 이제 만약에 내가 시간이 좀 안 나면 뭐 집 앞에서 뛰어도 되고 네, 그런 네.
음. 음. 뭐 강습, 그렇죠. 음. 음. 그렇죠. 퇴근해서 뛰어도 되고 새벽에 뛰어도 되고.
환경적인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이제 러닝 크루 중에서도 크루원이 3명 정도 있어요.
아, 크루가 있나요?
<laughs> 있어요. 그냥 제가 그냥 만들었습니다.
아, 네.
어떻게 와이프랑 와이프 친구랑 저랑 이렇게 해서 했는데 <clears throat> 여름부터 가을 때까지 아주 신나게 잘 달렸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막 성장이 쭉쭉쭉쭉 올라가니까 10km 대회 나가서도 거의 1시간 컷에 들어오고 했는데 이제 날씨가 나니까 저 마음과 다르게 저는 막 끌어주고 싶은데 더 이거 쉬면 이거 되게 다시 이게 다운그레이드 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그때는 내가 다시는 같이 뛰고 싶은 마음이 없어. 왜냐면 나는 계속 유지를 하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 정도만 유지해서 와도 좀 차이가 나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운그레이드 되면 너무 차이 나다 보니까 이제 운동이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 다 수영장에 등록을 해버려가지고.
아, 아, 매니저님은 그럼 수영 안 하세요?
나는 이제 수영을 안 하는 이유는 러닝이 더 재밌어서.
아,
네. 원래 <clears throat> 저는 그 수영장에서 관리자였었고 수영을 가르쳐 주거나 가르쳐 주는 거지.
네.
가르쳐 주거나 뭐 제가 수영을 많이 하는 입장은 아니었잖아요. 근데 수영을 저도 다 배우긴 배웠죠.
그쵸.
근데 약간 유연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평영이나 접영 뭐 이런 거 조금 빠르게 하다 보면 저는 이제 허리 통증이 좀 있고, 왜냐면 그 육상할 때 근육이랑 또 물에서의 근육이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그쵸, 그쵸.
그리고 이 ROM이라고 하거든요. 관절 가동 범위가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억지로 내가 욕심에 하다 보니까 자꾸 허리에 이슈가 저는 계속 발생해가지고 자유형이나 이런 거는 또 너무, 너무 좋고 잘 나가고 이런데 특히 저는 이제 접영 자체가 긴 거리를 좀 못하겠더라고요.
음, 음,
원래 그런 영법이긴 하죠.
좋아. 자유형 해도 되죠, 자유형. 근데 이제 철인 같이 나가시고.
근데 나는 이제 수영은 그래도 기본 정도는 이제 하니까
황급히 마무리하시는 것 같은데.
수영은 기본 정도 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수영은 되게 놀랍게도 오랜만에 해도 그 체력이나 이런 거는 다시 올려야 되는 게 있지만 잘 안 잊어버려요.
어, 맞아요.
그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조금만 하면 감을 금방 잡을 수 있는 게 수영이기 때문에 어릴 때 수영을 배우신 분들은 그죠?
음,
어른이 돼서도 금방 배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속도가 확 나는 것 같아요.
네.
내가 가끔 달리기를 하면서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왜 달리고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음, 그쵸.
저도 예전에 그랬고. 그러면은 진스님은 왜 달리기를 하시나요?
음, 그 신체적으로 강해지고 싶어서 뭔가 잘 뛰고 싶어서.
철인 이런 느낌으로?
네, 멋있는 사람.
그쵸. 막 요즘에 말하는 뭐 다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네, 아, 뭔가 그렇게 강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피지컬 백 뭐 이런 거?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잘 뛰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근데 이제 달리기가 좋은 게 이제 신체적인 뿐만 아니라 이제 뛰면서 이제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오고 하는데, 네, 근데 뭔가 그거를 이겨내려고 하는 게 이제 운동하는 중에 있더라고요.
무조건이지. 무조건 있을 거야, 그 사람들. 하루를 운동해도 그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 과정에. 그래가지고 그 과정에서도 잘 이겨내면은 이제 끝나면은 이제 성취감도 들고 해서 이제 신체적으로도 이제 단련이 되고 이제 뭔가 정신적으로도 뭔가 끈기가 생기고 네, 강해지는 느낌.
맞아요. 네, 공감합니다.
네.
하루에도 뭐 어떻게 매일 잘하겠어요. 근데 하루에 1시간을 달리든 30분을 달리든 어떠한 외부 요인과 내 컨디션으로 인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되게 있단 말이죠. 그죠?
근데 그거를 또 이겨내면 그리고 성취감이 엄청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이 조금 나은 사람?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지? 그죠? 약간 새로운 사람으로 점점 거듭나는 중. 약간 내가 스스로 아, 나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멋있는 사람. 어, 맞아요.
조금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뛸 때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요. 내년에 목표가 있나요?
내년에요.
내년에 어떤 목표를 갖고 있나요?
아, 큰 목표가 있죠.
어떤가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풀코스, 네, 풀코스 나가보는 거고 두 번째는 원래 생각했던 철인 3종.
네. 아, 풀코스 뛰는 거랑. 철인삼종 트라이애슬론이라고 하나요?
네.
트라이애슬론을 도전. 다른 거 다 준비됐잖아요. 사이클은 타나요?
아, 자전거 준비는 해놨는데 한 몇 번 못 탔어요. 추워져가지고.
근데 평상시에는 원래 탔었?
아니요, 원래 안 탔어요.
안 탔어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기본 뭐 그게 또 있으니까 본인의 그런 체육의 피가 흐르니까 가능하다.
네, 이겨내야죠. 열심히.
아, 근데 자전거가 제일 빨리 늘기는 하는 것 같아요. 남들 뭐 자전거는 뭐 어릴 때부터 타기도 하고, 저도 1년 가까이는 자전거를 탔었어요.
아, 아, 맞아요. 탈 줄 아니까. 어, 그래요?
거의 한 두세 시간 타고 막 한때는 미쳤었죠.
네.
근데 확실히 좋은 건 있어요, 자전거가.
음,
허벅지에 그 진짜 힘이 워낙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바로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아,
<laughs> 자전거를 타서 임신이 <laughs> 저는 이제 그게 무섭더라고요.
그 메모를 어떻게.
차랑 같이 다니고.
어, 맞아요. 저도 그렇게는 안 돼요.
네, 그래서 로드 자전거는 안 탔고 지금 천안천 코스가 자전거 도로가 있잖아요.
음, 네.
그걸 쭉 따라가다 보면 2시간 코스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그쪽으로 해가지고 뭐 은행나무길도 갈 수도 있고 그 불당동 지나서 현충사까지도 갈 수 있어요.
저도 천안천 한번 타봤어요. 음, 네. 음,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 한 2시간 정도 되거든요. 너무 좋아. 차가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그리고 차가 있는 구간도 있는데 자전거들이 하도 많이 다니니까 이제 다 거기서 이제 저속주행하고 대신에 이제 저녁이나 이런 때 안 타고 종목마다 그 시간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아, 맞아요. 네.
뭐 수영 워낙 잘하고 달리기도 뭐 이 정도면 너무 잘하니까 문제 없고 이제 자전거만 하면 좋은 기록 나오겠네요.
네.
네.
열심히 해봐야죠.
알려주세요 나중에.
네.
달터뷰에 처음 이제 신사님으로 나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아, 아, 처음에는 이제 뭔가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찍는다고 하니까 막 카메라도 있고 뭔가 긴장이 됐었는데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서로 좋아하는 분야 얘기하고 워낙 편하게 해주셔서 네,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완성도는 많이 떨어지는 인터뷰일 수도 있는데 기꺼이 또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를 드리고 러너로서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생각보다.
아, 근데 너무 중구난방으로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아, 걱정하지 마세요. 편집 잘하면 돼요.
네.
<laughs> 안 되잖아요? 재촬영하면서.
아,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때 나와주실 거잖아요. 재촬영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알고 계시고.
잘 되길.
오늘 함께 해주신 첫 신사 박진수 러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